자리. 자리.
신랑 신부 행진해 주세요.
두 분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예도에 앞서 여기 계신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예도단의 다소 짓궂은 장난에도 너그러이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예도단 제일 관문 실시하려 했으나 신부님이 너무 예쁘신 관계로 일 관문은 그냥 통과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행복하십시오.
두 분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본 예도단 이관문 시작하려 했으나 본 교관은 신부가 어떻게 왜 이관문을 통과하였는지 도저히 납득이 가지 않습니다. 자, 지금 실시하면 어제 본 교관이 일관문 교관이 과음을 한 관계로 신부 조명빨 오십, 화장빨 오십 퍼센트에 잠깐 정신을 둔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실시하면 일관문 돌아가셔서 다시 일관문 교관 지시받고 오기 바랍니다. 신랑 신부 뒤로 돌아. 앞으로 갑니다.
신랑 신부 왜 돌아오셨습니까? 신부님 화장빨이셨습니까? 제가 어제 과음한 관계로 신부님 화장빨 조명빨에 깜빡 속아 넘어간 것 같습니다. 예, 정신 차리고 예도단 제일 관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노래를 할 텐데 노래 가사에 꽃자가 나오면 신랑 신부 두 분은 지체하지 마시고 서로의 입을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노래 시작하겠습니다. 아빠가 출근할 때 뽀, 뽀, 뽀. 엄마가 안아줘도 뽀, 뽀, 뽀. 만나면 반갑다고 뽀, 뽀, 뽀. 신랑 신부 그렇게 해서 되겠습니까?
계속 이런 식으로 비협조적으로 나오시면 저희가 결혼식 여기서 마치고 신혼여행 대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목소리가 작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럼 노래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뽀뽀뽀 뽀뽀뽀뽀 뽀뽀뽀 뽀뽀뽀 뽀뽀뽀뽀뽀뽀 뽀뽀뽀 뽀뽀뽀뽀뽀뽀뽀 뽀뽀뽀뽀뽀뽀뽀뽀뽀 뽀뽀뽀 뽀뽀뽀 뽀뽀뽀뽀뽀 뽀뽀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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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뽀. 예. 다시 한번 두 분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예도단 제일 관문 통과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행복하십시오.
자, 두 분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예도단 이 관문 본격적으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관문에서는 신랑 체력 테스트 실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예, 예,
신랑, 이거밖에 안 나옵니까?
예, 신랑!
신랑 초록색 준비.
어이!
자, 왼손 삼 회
삼회!
시작.
하나, 둘,
일어서. 자, 본격적으로 목소리 키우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실시하면 신랑은 팔 굽혀펴기 자세 취해주기 바랍니다. 실시.
하나, 치고, 둘!
자, 신부님은 신랑 등에 살포시, 신랑 죽습니다. 살포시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삼 회 실시하게 되는데 신랑은 내려가면서 오늘 밤 올라오면서 죽여줄게! 이에 대한 화답으로 신부는 아싸! 라고 삼 회 실시합니다. 신랑 죽습니다 지금. 자, 삼 회 실, 실시!
오늘 밤! 죽여줄게! 오늘 밤! 죽여줄게! 오늘 밤! 죽여주겠어!
신부님 대답 안 합니까? 한 번 할 때마다 아싸. 자, 다시 삼 회 실시합니다. 실시!
그거 까먹었습니다!
오늘 밤 죽여줄게! 이 회만 합니다. 실시.
오늘 밤! 죽여줄게! 오늘 밤! 죽여줄게!
자, 신랑님 일어섭니다. 일어서.
똑바로 씁니다. 제가 봤을 때 신랑 충분히 신혼여행 떠나서 죽여줄 것 같습니다. 자, 이것으로 두 분의 결혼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우리 예도단 이관문 통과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행복하십시오.
두 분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본 예도단 상관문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지금 실시하게 되면 신부는 제 예도를 받습니다. 실시. 신부는 신랑의 가장 중요한 부위에 칼끝을 갖다 댑니다. 실시. 가장 중요한 부위에 칼끝을 갖다 댑니다. 신부는 삼 회 복창하게 되는데 바람 피면 잘라버리겠어. 이에 대한 화답으로 신랑은 가장 앙증맞고 귀엽고 사랑스러운 목소리로 아이 너밖에 없어 사랑해라고 화답 실시합니다. 실시!
바람 피면 잘라버리겠어.
아잉, 너밖에 없어.
가장 사랑스럽고 앙증맞고 귀여운 목소리로 했습니다. 다시 삼 회 실시하겠습니다. 실시!
바람 피면 잘라버리겠어.
아잉, 니밖에 없어.
바람 피면 잘라버리겠어.
삼 회 실시.
아잉, 사랑해.
바람 피면 잘라버리겠어.
아잉, 여보야.
이와 같이 신랑은 바람을 피웠을 시 오늘과 같은 불상사가 생길 수 있으며 신랑 신부는 서로 아끼고 사랑하며 잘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두 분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본 예도단 상관문 통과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제사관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신랑 신부가 서로 하나 되어 뜻깊 서로 하나 되어 죄송합니다. 다시 할게요. 서로 하나 되어 사랑하는 뜻깊은 날이기도 하지만 신부는 어여쁜 아가씨에서 대한민국 막강 파워를 가진 아줌마가 되는 날이기도 합니다. 그러한 뜻으로 신부는 만세 삼창과 함께 좋은 날 다 갔다 나도 이제 아줌마다 라고 삼 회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실시!
좋은 날 다 갔다. 나도 이제 아줌마다. 좋은 날 만세.
좋은 날 다 갔다 나도 이제 아줌마다 라고 삼 회.
좋은 날 다 갔다. 나도 이제 아줌마다. 좋은 날 다 갔다. 나도 이제 아줌마다. 좋은 날 다 갔다. 나도 이제 아줌마다.
아줌마! 대한민국 막강 파워를 가진 아줌마가 목소리가 그게 뭡니까? 본 교관은 그런 식으로 사관문을 통과시켜드릴 수 없습니다. 다시 일관문으로 돌아가 일관문 교관의 지시를 받도록 하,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뒤로 돌아. 신랑 신부 뒤로 돌아. 앞으로 가.
이제 두 사람은 서로 비를 맞지 않습니다. 서로가 서로의 우산이 되어줍니다.
이제 두 사람은 춥지 않습니다.
서로가 서로의 이불이 되어줍니다.
이제 두 사람은 외롭지 않습니다.
서로가 서로의 친구가 되어줍니다.
신랑 신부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힘찬 박수로 새로운 출발하는 이들의 결혼을 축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행진!